시작! 자, 시작. 질과, 부활의 주께 불복하라 아멘, 아멘, 아멘. 일, 의미하고, 마음의 예수님을 진로 믿는다는 것은 지금 살아 계신 부활의 주 예수님께 불복하는 것이라. 아멘, 아멘, 아멘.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음의 자유가 주인 되어 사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은 마음의 자유가 주인 되어 살던 자가 지금 사랑계신 부활의 주님 앞에 불법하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9장 22절 사울은 힘을 더 넘어 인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세계에 사면 유예인들을 골복시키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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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20장 27절 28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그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마음의 주인이 나에서 주 예수님으로 함께 되는 것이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마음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다. 마음의 자기가 주인되어 살던 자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줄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마음의 주인이 나에서 주로 바뀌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14장 7절에서 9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 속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자의 주가 되겠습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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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기가 주인, 나, 예수님이 주인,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은 마음 중심에서 주인이 바뀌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참, 회개한 자는 나를 위해 살던 자가 주를 위해 사는 자로 바뀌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음의 자기가 주인된 자의 특징은 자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를 본질상 진료의 자녀, 앱에 소서 2장 3절이라고 하셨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다시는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살게 하려는 것이다. 즉자기를 위해서 살던 네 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못화하여 죽이시고 또 부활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살리셔서 주를 위해서 살던 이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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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서 5장 15절 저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이시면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녀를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4절 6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질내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예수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박인 것은 죄의 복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와 죄에게 종노를하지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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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소서 2장 5절 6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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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사람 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나에서 주로 바뀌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영접 예수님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는 것이 곧 영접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장 21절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아멘, 아멘. 내게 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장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들어오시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3장 2슬철 울지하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들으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아멘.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믿지 않는 죄를 하나님께 예수님을 당신의 주인으로 영접하겠는가? 그렇다면, 달려와 같이 기도하기 바란다. 아멘, 아멘, 아멘. 영접 기도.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자기가 주인되어 살았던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의 죄를 위해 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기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당신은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성령을 선물로 받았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함으로 당신은 하나님께 속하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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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2장 38절 베드로가 바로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의 도이름으로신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래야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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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당신의 마음안에 예수님께서 항상 살아계시며 동행하신다 이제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시작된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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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하나님 영접한 사람의 당신 세상 예수님을 영단 m 으로 당신은 하나님께 축하 r o n g 아아아아 아멘, 아멘, 아멘. 시작. 예수님 부활하 g 다 예수님 부활하 g 다 예수님 부활하 e 다 할렐루야. 아멘. e